스위스의 사상가 카를 힐티라는 사람은 그의 책 잠 못 이루는 밤을 위하여라는 책에서 인생의 최고의 날은 사명을 자각하는 날이다. 그래서 사명을 자각하는 그때부터 실질적으로 자기의 나이를 먹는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스 구니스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소명에 응답하는 것이 인생의 궁극적인 존재 이유이며 인간 존재 목적의 가장 고상한 근원이다. 우리가 존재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소명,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존재 이유다. <clears throat> 어, 실존주의 유신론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그의 스물두 살 일기책에 이렇게 적어놓았다고 합니다. 온 세계가 무너진다 해도 내가 꽉 붙들고 놓을 수 없는 이념, 내가 그것을 위해 살고 그것을 위해 죽을 수 있는 사명을 나는 찾아야 한다. 그렇죠. 십 대, 이십 대 사명을 찾아야죠. 벌써 삼십 대는 늦습니다. 우리 학생들 요셉이 십칠 세의 사명을, 꿈을 딱 가졌잖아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사명을 주었습니다. 그 소명에 응답하는 것이 우리의 존재 이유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사명을 찾았습니까? 자기의 사명을 찾아서 그 사명을 붙들고, 붙들고 있습니까? 사명이 확실해야 돼요. 베드로를 주님은 사람 낚는 어부로 불렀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옛날 노래 가운데는 오라 오라 내게 오라 내게 오라 내게 오라 사람 낚는 어부 되게 되게 하리라, 그 노래 있어요.
베드로는 그물을 가지고 고기 잡는 어부인데 갑작스럽게 나타난 예수님의 부름에 즉시로 배와 그물을 버리고 따르니라. 하, 이 결단이 있어요. 여러분, 신앙에는 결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말씀하면은 즉시로 탁 결단해야지요. 생각해 보겠습니다. 집에 가서 의논해 보겠습니다. 벌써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내비게이터에서 뭐라는 거니? 즉시로 순종하지 않는 것도 불순종이라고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즉시로 순종하지 않는 것도 불순종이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 믿음은 즉시요, 즉시, 즉시. 즉시 배와 그물을 버리고 따르니라. 그러니까 어떤 부자 청년은 고민하면서 결국 못 따라가지 않아요. 못 따라가는. 신앙은, 세상은 단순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은 단순해서는 안 돼요. 사람들이 속이고 하기 때문에 뱀같이 지혜롭고 아주 생각을 많이 하고 해야 되지만 우리 주님 앞에는 단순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앞에는 단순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가 지금 시몬이지만 앞으로 너 이름은 베드로라고 할 것이다. 베드로라고 하는 말은 돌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돌. 돌맹이, 아주 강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라 그 뜻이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모든 고백의 말은 다 베드로의 입에서 나왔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누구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음. 시몬아, 네게 이것을 알게 하신 건 하나님이다. 네가 복이 있도다. 칭찬을 받고. 음. 모든 사람이 버릴지라도 나는 주님을 따르겠나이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이 말도, 이 말도 베드로가 했어요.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니까 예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고백의 언어가 참 중요합니다. 따라합시다. 내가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예, 예, 그렇게 아주 고백을 했는데 이 태풍처럼 밀려오는 무서운 시험 앞에 기도할 시간을 놓친 베드로는 여지없이 쓰러지고 말았죠. 그 나무가요, 이 가로수가 뿌리가 내려야 되는데 뿌리가 안 내리고 있으면은요, 태풍이 불면 일렬로 싹 쓰러져 버리는 거예요. 교인들도요, 기도하지 않은 교인들은 시험에 오면 일렬로 싹 쓰러져 버리는 거예요. 예.
그 주님이 피땀 흘릴 때에 그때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마귀의 시험을 이길 수 있어요? 예수는 모른다 세 번 부인하고. 또 부활하신 주님을 두 번이나 만났어요. 두 번이나 만났는데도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또 주님이 나타났다가 또 사라졌다가 하니까 그 신뢰가 또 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라 모르겠다. 나는 고기 잡으러 삼 년 전으로 돌아가겠다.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가서 이제 그물로 고기를 잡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사명을 버렸습니다. 사명을 버린 자가 잘 되었습니까? 고기 잡았습니까? 못 잡았습니까? 못 잡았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여러분, 사명을 버린 자는, 사명을 버린 자는 축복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징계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요나가 사명을 버리고 갈 때에 하나님이 그를 축복했습니까? 징계했습니까? 징계했지요. 징계했지요. 여러분, 사명을 버릴 때에 그 본인도 떳떳하지 못하고 담대하지 못하고 부끄럽지요. 그래서 학개서에 보면은 학개 시대에 그 사람들이 성전 건축하는 것이 사명인데 성전 건축을 어, 너무 빠르다. 어, 어, 이 성전 건축을 꼭 지금 해야 되느냐, 나중에 하자. 그래가지고 뒤로 미루고 있으면서 자기들의 집만 판벽한 집에, 그러니까 타일을 붙이고 아주 자기 집은 잘 꾸미고 있으면서 성전 건축은 아주 사명을 버린 거예요. 성경은 뭐라고 하는 거니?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여러분, 어떻게 많이 먹으면 배가 부르지요? 그냥 많이 먹어도 배가, 배가 부르질 않아. 항상 비어 있어. 따뜻하게 옷을 입으면은 몸이 따뜻, 따뜻해야 되지요. 따뜻하지가 않아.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마음이 비어있기 때문에, 마음이 허해 있기 때문에, 사명이 빠져버렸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사명 감당할 때에 힘이 들어도 기쁨이 있습니다. 먹지 않아도 기분이 좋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전도하기로, 전도하러 오셨는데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수가성 여인에게 예수님이 전도해서 수가성 여인이 이제 메시아를 만나고 전도로 이제 동네로 가, 갔지 않아요? 그러니 얼마나 예수님 마음이 기뻤어요. 제 아들이 마을에서 떡을 사와서 예수님 드시라 그러니까 나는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그랬어요. 그 예수님은 사명 전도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그 전도하는데 그 한 영혼이 변화돼서 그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전도로 예수님 전도로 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은 밥이, 밥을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르는 것이. 할렐루야. 우리가 사명 감당할 때 밥을 먹지 않아도 배가 부르다는 거예요. 옷을 입지 않아도 다 뜨겁다는 거야. 열정이 막 난다는 거야. 할렐루야. 근데 베드로는 이제 사명을 버리니까 이제 물고기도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결국 이것도 저것도 아닌 실패한 인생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기업가는 이런 간증을 한 걸 봤어요. 자기는 기업의 직원을 채용할 때, 직원을 채용할 때 면접을 보는데 과거에 무슨 일을 했느냐, 과거에 무슨 일을 하다가 왔느냐, 그걸 본다는 거라. 그래서 혹시 그 중에 나는 신학교를 다니다가, 신학교를 다니다가 중퇴하고 왔습니다. 또 나는 전도사를 하다가 그만두고 왔습니다. 그런 사람이 들어오면 절대 받지 않는데. 왜? 그 사람은 사명을 지금 붙잡고 있는 사람입니까? 사명을 버린 사람입니까? 사명을 버린 사람은 그 사람이 우리 회사에 들어오면 요나가 돼가지고 회사에서 다 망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절대 그 사람들은 받지 않는다. 여러분, 사명을 붙잡기를 바랍니다. 감사하게도 주님은 실패한 베드로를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찾아오지 않았다면요, 실패한 사람은 스스로 예수님을 찾아가기가 힘들어요. 교회 다니다가도 이번 코로나로 성도들이 많이 낙심이 되고 주저앉은 사람도 많고, 또 지금도 오늘 또 코로나가 지금 또, 또 아프게 걸려서 못 나오시고 가족도 못 나오시고 그런 분들 계시고, 교회를요 두 번만 안 나오면은 그 다음에 교회 가기가 섬뜩하니 좀 끄려요. 나무집에 가는 것처럼 좀 이상합니다. 그런데 일 년 동안 이 년 동안 교회를 안 나오신 분이 다음 주부터 식사한다고 탁 나오겠어요? 그거 힘들어요. 찾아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할렐루야. 찾아가야 돼요. 찾아가서 예수님은 바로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제가 현직 코치인데 이 코칭에서 보면은 아, 내담자와 코치를 할 때, 이야기를 할 때 뭐 단도직입적으로 뭐 거두절미하고 이런 말은 하는 거예요. 또 뭐 왜 그런 말도 하지 않습니다. 우선 그 사람과 만났을 때 좋은 분위기, 이걸 라포라고 하는데 좋은 라포를 형성하기, 좋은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 칭찬의 말을 세 가지에서 네 가지를 하라 그래요. 적어도 세 가지에서 네 가지 이상의 칭찬의 말을 해서 어? 어, 음식을 먹을 때 본 메뉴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먼저 간단하게 수프나 이런 걸 드는 것처럼 세, 세 가지나 네 가지의 칭찬의 말을 해서 기분을 좋게 만들고 그 좋은 관계를 가진 다음에 그 다음에 본론으로 들어가라. 그 제가 이 성경 말씀을 자세히 보니까 주님이 베드로에게 사명을 다시 주시기 전에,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주님이 네 가지를 기분을 좋게 만들어줬어요. 베드로를. 주님이 정말로 훌륭한 선생님이고 훌륭한 상담자고 훌륭한 코치예요. 할렐루야. 네. 그 첫째로 주님께서 뭐 했습니까? 첫째로 주님께서 물고기를 잡게 만들어줬어요. 얘들아, 너에게 물고기 있느냐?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그때가 새벽입니다. 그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봐라. 그러면 고기를 잡을 것이다. 아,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졌더니 몇 마리 잡았어요? 백오십삼 마리를 잡았어요. 여러분, 고기 잡는 사람은 고기를 잡아야 신이 나요. 고기 못 잡으면 아주 신경이 날카롭고, 그래서 낚시터에 가면은 낚시를 부지를 뿐 사람이 있어요. 그 고기도 생명이요. 자기도 목숨이 걸린 문제예요, 지금. 낚시하는 사람은 손맛이지만은 지금 고기로 봐서는 생명이 걸린 문제예요, 지금. 그 일생이 걸렸다고, 지금 그게. <laughs> 그런데 고기 안 문다고 낚시를 부질러 버려요. 제가 작년에도 아주 멀쩡한 낚시를 두 개를 던져버렸더라고. 그러나 주다가 지금 놔뒀어요.
아니, 고기로서는 지금 생명이 일생이 걸린 문제인데 그 고기 안 낚는다고 못 나, 안 잡힌다고 그냥 낚싯대를 부지러 버린단 말이에요. 그 제자들이 밤새 동안 지금 그 그물을 던져서도 고기를 못 잡고 새벽녘이 돼서 아주 피곤해서 아주 다운이 돼 있는데 월척 한 마리만, 한 마리만 잡아도 사람들이 뭐 하이파이브를 하이파이브를 하고 축하합니다. 뭐 조사님 조사님 했었는데 월척을 몇 마리를 잡았어요? 백오십삼 마리나 잡았어요. 기분이 아주 업되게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리고서 두 번째로는 구 절에 보니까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예수님이 숯불을, 모닥불을 피워놨어요. 지금 밤에 그 그물을 내리면서 온몸이 젖어 있습니다. 지금 새벽녘에 기온이 떨어져서 몸이 얼고 춥습니다. 지금 따뜻한 온기가 그리운 그때에 주님은 그걸 뭐 미리 다 아시고 모닥불을 활활 피워놨어요. 그들이 와서 온몸을 녹이도록 주님께서 만들어 배려를 해놨어요. 이 얼마나 주님께서 배려가 깊어요. 세 번째로는 구 절에 보니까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불만 피워놓으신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그 위에 생선도 구워놓고 떡도, 아주 시장할 때이잖아요. 밤새도록 일했으니까 아주 시장에. 그러면서 지금 잡은 그 고기도 좀 가져오니라. 그 참여의식, 그들의 자존심을 또 세워주는 것이죠. 예수님이 올 백 퍼센트 다 한 것보다도 지금 너희들이 잡은 거 그거 가져오너라. 그것도 좀 먹어보자 지금 같이. 그래서 참여의식을 시키고 그들을 존중하는 배려를 하신 것이죠. 아침을 먹으라 해놓고서 주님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친히 떡과 물고기를 주님이 갖다가 서빙을 했어요. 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물고기를 잡게 만들어 주셨지. 모닥불을 피워주셨지. 그 위에 떡과 생선을 구워서 또 그것도 친히 들고 와서 주님이 서빙을 해주셨어요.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떡과 물고기를 갖다 주면은 감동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나는 이걸 가만히 보면서, 아, 예수님도 그 최, 최초로 예수님도 아주 요리사다, 요리사. 예수 쿠커다, 요리사단 말이죠. 우리 한국 사람 남자들이 부엌에 들어가는 걸 싫어하고 서빙하는 걸 싫어하지만 예수님이 최초에 서빙하신, 어? 야, 정말 멋있단 말이지.
그렇게 네 가지를 한 다음에 몸이 녹고 배가 부르고 감격한 그들 가운데 베드로를 딱 독대해서 주님은 지금까지의 모든 실수가 같은 묻지도 아니하고 현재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게 중요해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 주님 본론을 드려요. 베드로가 주님 사랑합니다. 또 조금 있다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 양을 치라. 사명을 주시고. 또 조금 있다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걸 주님께서 아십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에 인도네시아에서 온 선교사가 이 노래를 부르는 것을 봤습니다. 갈릴리 바닷가에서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 요한 아들 시몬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참, 정말 예수님이요, 정말 멋있는 목회를 예수님이 하셨습니다. 베드로는 거기서 다시금 사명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서 육십칠 년 그가 거꾸로 순교할 때까지 그 사명을 지켰습니다. 지난 이 년 반 동안 코로나로 교회가 흔들리고 주일학교가 흔들리고 성가대가 흔들리고, 그래서 약한 성도들이 다 지금 베드로처럼 지금 사명을 버리고 간 사람도 있고 주저앉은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가만히 있으면 그분들이 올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찾아가셔야 됩니다. 부서에서 찾아가시고 성가대에서 찾아가시고 주일학교에 찾아가시고 교역자가 찾아가고, 찾아가서 바로 교회 나오라고 바로 이야기해야 될까요? 그래야 되겠어요? 아니면 따뜻한 밥을 사주고 커피를 사주고 한참 어, 녹인 다음에 이야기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다음 주부터 우리가 식사를 하게 되니까 너무 기뻐요. 이제 우리 교회 다시금 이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사보, 사명을 붙잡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성가대도 다 사명을 회복해서 돌아가시고 주일학교도 다시 일어나고 식사도 다시 되고, 예, 그래서 사명을 붙잡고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